캠퍼스 뉴스. 2022년 동계 필리핀 온라인 해외봉사 단원을 모집합니다. 2021년 하반기 국민외교 아카데미 대학생 외교 연수 과정 선발이 안내되었습니다. 먼저 학내 소식입니다. 2022년 동계 필리핀 온라인 해외봉사 단원을 모집합니다. 필리핀 두마게티에서 진행되며 2022년 1월 10일부터 2022년 1월 21일까지입니다. 주요 활동 내용은 교육봉사와 문화교류이며 교육봉사의 경우 영어교육, 레크레이션과 음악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문화교류의 경우 전통노래 배우기, 한국 음식 만들기 등을 진행합니다. 선발 인원은 15명이며 지원 자격은 본교 서울 캠퍼스 재학생으로 사회봉사활동이 많은 자가 유리합니다. 또한 직전 학기 15학점 이상이며 평점 평균 2.5점인 학생이어야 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참사랑 사회공헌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1년 하반기 국민외교 아카데미 대학생 외교 연수 과정 선발이 안내되었습니다. 참가 대상은 2022년 1월 기준 국내 대학 재학생 전 학년이며 전공 제한이 없고 휴학생 및 졸업 예정자도 포함됩니다. 선발 인원은 60명으로 대학별 추천자 중 자기소개서 및 지원 동기를 기준으로 학년, 성별 및 지역별 비율을 고려해 선발합니다. 교무학생지원팀에서 참가 신청서를 내려받을 수 있으며 11월 8일 13시까지 홈페이지의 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근본 과정은 대면으로 진행되지만 불가피한 사정으로 비대면 수강을 희망하는 경우 참가 신청서에 사유를 기재하면 됩니다. 선발자 발표는 국립외교원 홈페이지 게시와 개별 연락을 통해 안내됩니다. 궁금한 사항은 국립외교원 기획협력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어서 학내 보도입니다.
포항 원법사장학회에서 재학생에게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지난 11월 18일 본관 5층 건학위원회 회의실에서 원법사장학회 장학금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건학위원회 최고위원장 돈관스님, 윤성희 총장, 지정학 법인 사무처장 등 동국대 관계자와 원법사장학회 이사장 해운스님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재학생 10명에게 100만 원씩 1,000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향후 10년간 매년 1,000만 원씩 1억 원의 장학기금을 보시하기로 지정했습니다. 건학위원장 돈관스님은 지방의 작은 사찰이 불교 인재 양성을 위해 사부 대중이 마음을 모으고 한과를 만들어 판매해 장학기금을 마련하는 등 정성에 감동했고 덧붙여 순환 장학제도의 모델이라고 치하했습니다. 이것으로 11월 26일 금요일 오후 캠퍼스 뉴스를 마칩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뉴스 편집의 김민 기자, 학내보도의 김민 기자, 기술의 장서현, 아나운서 이동원이었습니다.
Oh, oh, 아무것도 내겐 정해지지 않은 이 세상. Oh, yeah. 이제부터 내가
동국대 학우 여러분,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 될 지금 모든 날 도전 순간에 어서 오세요.
보고 마주한 것들 또 듣는 것들도
그리고 오늘 대화를 나눌 저는 아나운서 이동원입니다.
나의 한 페이지가 될 거야. 이 순간 breathe, breathe, breathe. 크게 숨 들이쉬고 breathe, breathe, breathe. 0부터 시작될 세상에 숨을 불어넣어줘.
What if it's all just pretend? 만약 surprise 하듯 날 놀래키려는 계획 이라면 이런 모든 상황이 설명이 돼. Why don't you trust your own senses maybe? 안 그럴 수밖에 모든 게 너무 영화 같잖아. 티켓을 끊지도 않아.
학우 여러분 반가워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도전을 합니다. 때로는 도전이 두려워서 포기한 경험도, 샘솟아나는 자신감에 도전해본 경험도 있을 거예요. 결과보다는 과정에 충실했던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오늘은 술에 도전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노래 먼저 듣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젠 네 미소가 무슨 색인지 알겠어. So won't you smile shoot in a movie. 전부가 정말 준비된 세트장이 아니라면 어떡해. How can a picture perfect scene be born? 너와 눈을 맞춘 장면은 climax. 만약 음악만 흘러나온다면 no BGM. 카메라만 없을 뿐 너와 난 분명히 original. Reading those 티켓을 끊지도 않아. 근데 what a wonderful scene. I wish that it would last forever. Time is 9:05. 매일같이 틀어줘 하나도 안 질리니까. Oh, suddenly my life is turned around like a movie. It was once all black and white, but 이젠 네 미소가 무슨 색인지 알겠어. So won't you smile, shoot in a movie. Well, I'm camera shy. 부끄럼도 많은 바보 같은 내가. I wonder how we've come this far. Running time is 9:05. 우린 마치 영화 속의 주인공 같으니까. Oh, suddenly our life is turned around like a movie. It was once in black and white. 우리 사람들은 사랑에 빠졌다고 말하는지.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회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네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잠들 수 있는 낙이 필요해. 떠나지 말란 법은 없지만 두고 가야 할 게 많아 겁이 나는 걸. 가끔은 한심한 꿈들이 필요해. But 나를 바라보는 눈이 너무 많아. 저 멀리 갈 수 있는 배가 필요해. 내 삶은 파도 따라서 흘러가야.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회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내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지금은 꽤나 멀리 온 듯해. 생각했던 모습과는 조금 달라도 괜찮아, 이건 모두 내가 바랬던 이상의 일부야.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yeah. 파도가 날 덮칠 수도 있지만 밖에 사고가 날 수도 있지만 I'll be okay. 난 내 삶에 만족해. 날 향한 걱정과 우려는 필요 없어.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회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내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갓 잡아 올린 생선을 회쳐서 먹어. I'm on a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I'm on a boat. 내가 원했던 건 그게 전부야. 흘러가는 파도 안에 흔들리는 boat. 멀어지는 도시 We're going on. 어딘가로 멀리 멀리.
술에 관한 도전을 말해줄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완두콩입니다. 저는 학과에서 술을 잘 못 먹기로 유명한데요. 때는 바야흐로 1년 전에 있었던 일을 말해드릴게요. 저는 당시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친구와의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어요. 주량이 소주 반병이 되지 않는 그야말로 알코올 쓰레기였던 저에게는 이 순간이 위기이자 기회였습니다. 1차에서 가볍게 한잔하니 세상이 핑핑 돌더라고요. 조금이라도 시간을 같이 보내고 싶은 마음에 정신을 차리려 노력한 끝에 결국 생애 처음 3차까지 갔습니다. 역대 최고 주량을 넘겼기에 땅바닥이 울렁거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제게 돌아온 것은 숙취와 필름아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좋아하는 사람이 제 남자친구랍니다. 아, 완두콩님, 술이 완성시켜준 사랑이네요. 부럽습니다. 예쁜 사랑 하시길 바랄게요.
너와 난 never ending story. 부를게 이 멜로디, 이 노래 들어줘. 손 놓지 말아줘. You and I happy ending. 들려줘 네 멜로디, 이 노래 영원히. 어젯밤 잠들기 전 따뜻한 온기와 너와 나눈 이야기들이 내 곁을 맴돌아. Like we were never end. 우리 노래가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 어둠을 헤맬 때도 이 세상이 너를 아프게 한대도 내가 곁에 있을게. 따스한 햇살처럼 우리 서로를 비춰줬으면 해. 너와 난 never ending story. 부를게 이 멜로디, 이 노래 들어줘. 손 놓지 말아줘. You and I happy ending. 들려줘 네 멜로디, 이 노래 영원히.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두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헤어짐을 반복해. 내가 이상한 걸까? 우린 서로의 마지막 같은데. 너와 난 never ending story. 부를게 이 멜로디, 이 노래 들어줘. 손 놓지 말아줘. You and I happy ending. 들려줘 이 멜로디, 이 노래 영원히. 너와 난 never ending story. 부를게 이 멜로디, 이 노래 들어줘.
술에 관한 오늘의 두 번째 도전입니다. 이번에는 술을 잘 드시는 분의 도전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당입니다. 제 본명 중 한 글자와 술을 잘 먹는다는 주당이 합쳐져 해당이 되었습니다. 저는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술을 정말 잘 먹습니다. 물론 그 일이 있기 전에는요. 여러분, 혹시 꿀주를 아시나요?
소주의 비율을 9, 맥주를 그 위에 한 방울 떨어뜨리면 바로 꿀주가 되는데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제가 술을 제일 잘 먹기 때문에 꿀주를 쉴 틈 없이 들이켜 마셨습니다. 그런데 그날 처음으로 필름이 끊겼고 친구들 5명이 절 기숙사까지 업고 왔다고 합니다. 해당님이 추천해주신 꿀주, 궁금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네요. 아쉽지만 오늘의 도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모든 날 도전 순간 찾아주실 거죠?
Come and ride, come and ride. Let's ride, come and ride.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김민, 기술의 장서현, 함께한 저는 이동원이었습니다.
지금도 이 시간까지 난 고민해. 요즘엔 뭐가 좋을지 매일 복잡하고 좀 지루하긴 해도 oh, 행복이 뭐 별거 있어라고 해도 아직은 뭔가 부족해 yeah. 친구들은 뭐라고 있는지 연락을 해볼까. Oh, 오늘도 난 maybe 또 혼자인데 전화가 울리네. 어디야 girl let's ride a bike come on. 날씨 좋은데 한강으로 모여. 빼는 애들은 도대체 뭐야. Come and ride, come and ride, come and ride yeah. 어디야 girl let's ride a bike come on. 날씨 좋은데 한강으로 모여. 빼는 애들은 도대체 뭐야. Come and ride, come and ride, come and ride yeah.
Oh, 난 생각해봐도 너와 다른가 봐. I just wanna lay all day, all night. 아무래도 looking for some better day, no, no, no. Because I'm lonely, I don't want some fun. 더 이상은 해가 뜨는 날도 바람이 불어 시원해졌대도 Still I belong here, but you wanna vibe with me now. Oh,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게 해줄게. 원한다면 어디든 데려다 줄게. Oh, I'm on my way to you now.